이 학교에서 공무원 한 장이면 남들이 못 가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리산 노고단도 삼 년에 한 번씩 개방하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군부대가 있으면 군부대 뒷산은 아무나 접근할 수 없는, 예, 물론 위험하기도 위험하지만 그게 접근이 안 되는데, 저희가 그 나무 조사, 뭐 병충해 조사 이렇게 갈 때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어, 경북대 임학과 구호학번 김보균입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도에 학부를 졸업했고, 다시 이천사 년도에 대학원을 입학해서 석사, 박사 후에 이천칠 년도에 인도네시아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인도네시아에서 목재 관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jalan이에요. Jalan-jalan 쓰면 이제 구경하러 다닌다, 산책 이런 의미예요. 이제 개개인이 생각하는 걸 한 목소리 내는 것처럼, 예. 인도네시아에서 지난번에도 그 팜 오일을 수출하지 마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사실은 기존에 수출하고 있던 회사들은 계약에 의거해서 매달 얼마만큼 보내야지만 계약이 성사가 될 거잖아요.
음.
그 회사들도 이제 필요하니까 했는데, 근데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갑자기 못해, 수출하지 마 라고 이렇게 하더니까, 아, 이거 널어줘라, 이거는 우리가 해야 된다 이러면서 한 목소리를 대사관을 통하거나 아니면 우리 협회에서, 코린도에서 사실은 급여도 제일 셌고, 그리고 해외 근무 이런 게 약간 뭐 궁금하기도 하고, 예.
음. 음.
그래서 인도네시아를 오게 되, 됐어요. 예. 그리고 제가 원하는 또 임업적으로 연구 관련된 부분들이 많아서 특히 또 어, 관심이 쏠렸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무는 제가 조림한 유칼립투스를 제일 좋아하고, 유칼립투스 아, 이거 여기 유칼립투스 풀린다고.
음.
음.
우와, 어, 만져봐도 될까요?
예. 근데 지금은 색깔이 안 빨간데, 그래서 이건 조림목인데 지금 육 년 만에 돼요. 내가 심어가지고 사십 년 후에 벤다? 그러면 나 내가 없을 때 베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아들이 베거나 손자가 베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generation 사업, 이건 사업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유칼립투스는 어, 주- 주로 어디에 사용되는 거예요?
지금은 펄프로 보통 쓰고 있어요. 종이 만드는.
음.
아, 종이 만드는.
예, 펄프용으로. 이게 한 칠만 정도 심었는데 그거를 이제 육 등분 쫙 해서 만 얼마씩 돼요. 그러면 일 헥타당 나오는 게 그 축척량이 한 이백, 이백 톤 정도 나와요.
우와, 엄청 많이 나오네요.
이백 톤, 이백, 이백, 이백 톤 정도 나와요.
한국에서 <laughs> 상상도 못할 일.
한국은 팔십, 지금은 팔십육 퍼센트가 수입일 거예요.
와, 근데 이거 나무 대박인 거. 뿌리에서 새로운 나무 자라는.
재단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자, 여기 이제 오 분이죠.
여기 이제 그, 이 나무에, 나무를 적셔가면서 나무를 계속 말리게 됩니다. 어, 중간에 그 쇠와 쇠 사이에 판재로 넣을 수 있도록 되는 겁니다. 자, 소리 들으셨죠? 어?
네.
이 소리가 건조가 된 홈을 파게끔 돼 있어요.
어.
수출 규정상. 그래서 이렇게 홈을, 이게 사천이 넘어가기 때문에 홈을 파야 됩니다.
아, 사면 다 파야 돼요, 이렇게?
사면.
대학원은 저는 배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배꼽이란 게 어릴 때 있으면 양분을, 부모님한테 양분을 받아서 그래서 내가 자라게 되는 밑거름이 되지만, 실적으로 물론 없으면은 아, 저, 존재도 없겠지만 성인이 됐을 때 우리가 배꼽 없다고 그래갖고 흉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살아가는 데 지장 없고 지장이 있는 그런 장기들도 아니니까. 그렇지만 일단은 처음에 그런 양분을 받을 때 고생스럽지만 해놓으면, 예, 인생에서 분명히 도움이 된다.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모르겠습니다.
어, 코끼리가 되게 덩치가 크잖아요. 근데 그런 코끼리를 아무리 냉장고가 용량이 많다 해도 넣을 수는 없는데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세상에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개인적으로는 코끼리보다